한국대학교수협의회에서 수능시험을 십이월 말로 연기하고 대입 일정도 미뤄야 한다. 이런 의견을 냈습니다. 이 두 가지 다 굉장히 심각한 사안이잖아요. 어, 영어권 사람들하고 말할 때 가끔 그 사람들이 이런 말 하죠. Who knows? 누가 알아? 이 말은 nobody knows. 아무도 몰라. 이거잖아요. 자, 코로나십구 누가 합니까? 언제 끝날지 누가 알아요? 이 상태로 계속 갈지 완화될지 완전히 사라질지 아니면 더 악화될지 누가 알아요? 십이월 말 되면 이 바이러스들이 학생들 수능시험 보라고 조용해질지 그걸 누가 알겠습니까? 아무도 몰라요, 이거는. 예측할 수가 전혀 없어요. 그러면 지금 정부나 교육부가 할 일은 최소한 현재 상태가 계속 진행된다. 이걸 전제 조건으로 해서 이 상태에서 수능시험은 언제 치를 거냐. 이게 중요한 거죠. 결정하는 게. 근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 말이 없잖아요. 그 다음에 십이월 말에 수능시험을 치른다고 한번 가정해 보죠. 중요한 건 누군가요? 시험위원들이죠. 아니, 이게 걱정인 거예요. 시험위원들이 모아질까? 대학 교수들이 시험위원 나가잖아요. 나는 그동안에 굉장히 오랫동안 몇 년 동안 주장한 거 있거든요. 이제는, 이제는 가르치는 사람이 문제 내게 하자. 일반계 고등학교 교사들이 시험위원 들어가게 하자. 대한민국 일반계 고등학교 교사들 굉장히 우수하다. 제가 헌법교수 출신이잖아요. 다른 학교에서 그 학교 아이들 시험 치르겠다고 문제 내달라고 하잖아요. 문제 못 내요. 왜 그러냐? 모르니까 그 학생들을. 뭘 배웠는지 몰라요. 우리나라 참 희한하잖아요. 가르치지도 않고 뭘 배웠는지 모르는데 문제를 낸단 말입니다. 그래서 이번 기회에 과감하게 시험은 백 퍼센트 일반계 고등학교 교사로 하든 아니면 최소 오십 퍼센트 하든 이번엔 정말 방향을 전환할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요. 어떠세요, 간부들께서는요? 해야 돼요. 언제까지 가르치지도 않는 교수들이 수능시험을 출제하고 그리고 가르치는 교사들은 들어가서 검토를 하고 이런 시스템을 가져갈 거냐 하는 거죠. 두고 보십시오. 지금 이 자리에서 오늘 할 말이 십이월에 들어가면 어떤 상황이 연결되는지 한번 그때 한번 보세요. 직접 체크 한번 해보세요. 나는 굉장히 우려스, 우려스러워서 하는 말이거든요. 잘못하면 대, 대란이 일어날 것 같아요. 수능 대란이. 그거 누가 감당할 겁니까?